여러분들에게 터질 수 있는 그 10월 달의 그 돈복을 미리 그 예측을 해보겠습니다. 풍요의 결실을 암시할 것들 가운데 그 여러분들께서 그 마음 가는 걸 하나 그 골라주시면 그 선택 심리 속에 그 투영이 된 여러분들의 그 10월에 잠재된 그 돈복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시된 것은 4개입니다. 밤, 대추, 잣, 은행. 이 4개 가운데 그 편하게 그 마음 가는 걸 그 한 개를 고르시면 됩니다. 우선 저는 그 여러분들께서 그 이미 그 한 가지 정도는 고르셨다고 가정을 하고요. 우선 그 밤을 선택하신 분들의 그 10월 돈복은 부동산에서 크게 그 대박 터질 것을 암시합니다. 밤의 그 단단한 그 껍질처럼 준비됐던 그런 계획들이 그 10월에 크게 그 성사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부동산 관련 그 거래에서 큰 그 재물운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잠재되어 있던 그런 기회들이 확실히 그 10월에 또 결실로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. 대추를 선택하신 분들의 그 10월 돈복은 건강과 그 재물운이 결합된 그 강력한 그 시기를 암시합니다. 대추가 몸을 그 보호하는 것처럼 10월에는 그 건강과 그 관련된 그런 투자라든지 또 그런 그 사업에서 큰 이익을 거둘 그런 그 암시를 또 보여줍니다. 건강 관련 분야에서 돈복이 크게 터지기도 하고요. 또 건강을 유지하면서 또 재물의 기운을 또 크게 그 대박으로 만드는 그런 달이 그 10월이라는 것이죠. 잣을 선택한 분들의 그 돈복은 10월에 그 고급스러운 품격이 있는 그 재물운을 만나게 됩니다. 잣을 선택한 분들은 그 고급스럽고 또 정교한 그 재물운이 따르는 달이 바로 10월입니다. 잣은 그 소량으로도 고가인 것처럼 10월에는 그 적은 투자나 또 노력으로도 큰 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그 가성비가 또 탁월한 그 돈복이 예상이 됩니다. 그런 분야에서 또 예상치 못한 그 재물복을 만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. 은행을 선택한 분들의 그 돈복은 10월에 그 안정적이고 또 장기적인 그런 재물운이 따르는 달입니다. 은행나무처럼 또 긴 세월을 또 긴 안목을 보고 그 투자한 곳에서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그런 달이 바로 10월입니다. 저축이나 그 부동산 같은 그 장기 자산 관리에서 재물이 또 가득 쌓이는 그런 달이 바로 10월이라는 것입니다.